그러면 이제 너 할머니가 어쨌든 가면은 그 옛날에는 이 시멘트 바닥도 잘 없었거든. 흙바닥이었지. 그 시멘트 바닥에 그 뭉대고 이제 작은 미끌미끌한 그 노잖아. 그게 이거 한번 씻어야 됩니다. 이거
어디 앉아 묵기요?
여기 여기 뭐 모기도 없고 뭐 어제 갖고 와갖고 양념 만들었나?
응?
그 아들이 장어 양념장 있다 카던데
아, 양념 못 먹었다 하더라.
못 먹겠다 카더라. 뭐 향이 향이 좋니 어쩌니 하던데 지가?
아들 짜는 양념장 어찌 되노? 그 뭐지?
뭐? 뭐요? 뭐요? 야, 불러드려야 될까?
장어 안 싱싱하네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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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리 달라고 못 잡아줬나?
싱싱해 배던데 집다 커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뭐 커, 이 작은 크다 하나 대가리 요만한 게.
아따, 수건 두 개면 세 명 앉을 수 있겠네, 여기.
통영보다 영 실령이 뭐더라? 안 가긴 싫어.
엄마. 엄마 여기 수건 세 개면 세 명 앉을 수 있다. 아, 두 번 두 개면.
그거 말로 안 제낀데.
문제 있나는데.
요, 저, 의자 요 앞에 긴 거 갖고 이라, 저거 이라.
아, 여기 앉는 게 더 편하겠다.
뭐가 나와 임마.
여기 앉는 게 편하지.
한 마리 오백 근 안 나간다, 이게. 오백 근 안 나가는데.
근데 장어가 꽤 크다, 진짜.
새끼. 뭐 커, 씨. 작은, 큰 것도 아니고만, 큰 것도 아니고만.
아, 좀 크는데?
내장이다. 근데 타기 많다.
음, 크다. 음, 꼬들꼬들. 음, 탄다. 이거, 이거, 이거 한 대, 아, 두 대. 네, 고추장이, 양념이, 소금. 자, 음.
와, 완전 꼬들꼬들해.
조금 꼬들꼬들하게 맛있게, 원래는 이게 맛있는 거야.
꼽사.
이거 살 이국이가. 살.
아, 이살, 니 먹는 거?
아, 맛있다.
아빠 입에 하는 노랭이였다.
응, 이거 두 개 된다.
아이고, 달래야. 달래 오랜만에 보네.
괜히 밥 주러 갔더니 하우스 내가 그 쓰레기 버리는 거기 앉아.
그러니까 이거 살이 못하는데.
음.
음, 개맛있다.
그럼 먹어보자. 이거 뭐야? 숯불 굽는 그 맛이지.
응. 대가리가 안 보인다. 어. 아, 뜨거. <laughs> 야, 아빠 코에서 바람 나온다.
니는 그냥 잘라, 잘라, 자르지 말고 그냥 통마늘 그렇게 해야 되네. 그래야 양념 발이가 술이고요.
응, 일 발라고 그때 썰어갖고.
음. 그래갖고 딱 썰어 먹어야 돼. 잘 굽네.
양념 무제한 거 그냥 바로 이따 쑥 해갖고 하면 되는 거야.
술.
조그만 집게 집어 먹더라 이가.
그런 집게 살 거임.
아, 진짜 꼬리 개 맛있다. 꼬리 아니지? 야.
제대로 익은 아닌가 그것도 모르겠고, 이 낮에 구우면
감, 감, 감.
싹 이 두둑 밟아
원래 아빠 연령쯤 돼갖고 한 고기 이때까지 한 구워봤으면은 아 이쯤은 굽는 다 구워 얻었겠다고.
아닌데, 그래도 이 비주얼이 이제 딱 노랑노랑하게 구웠는데 이게 탑, 탑 비고 겉만 탑 비고 이런 식으로 안, 안 굽는다 이거지.
이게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. 참고로 좀 친한데 어느 정도.
오빠도 이게 더 맛있단다.
속이 있거든.
여기서 중요하거든.
근데,
그래서
근데 나도 그게 더 맛있다.
엄마 이좀 떼기로.
그냥 비무.
야 집게.
이게 진짜 대가리 이거 딱 구고 빼가 딱 빼로 심어 빼서 단물이 좋구나.
대가리가.
음, 빼.
야 또 대가리.
이거 아직 안 익었다.
요쪽은.
그래서 뭐 그건 고기는 뭐.
못 찍네.
꼬리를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. 꼬리.
아빠.
어?
어차피 그거, 이거, 이거 오디오는 다 잘린다.
힘이 물건.
어. 이거, 이거 그냥 꼴까지 뺐어?
이게 또 요, 요 방향을 만들어갖고 제가 저때는 안 뒤집히는데 원래 요 방향을 이 못해 잘못 만들어.
내장. 어, 엄마 수건 위에 초장 쏟았어.
잘해?
음, 고소야. 음, 어, 너무 맛있다. 뭐야? 나 퓨전.
저는 손님이 다른 손님인데.
근데 아빠 약을 빼고 먹어도 되는 상황이요.
하고 저번에 우리 집 이제 아빠 그 우리 집 왔다 이가. 응.
그건 붕장어지. 이또 붕장어지.
그것도 왜 이거가 붕장어 그거 내가 땄던 장어.
왜 하모가 아니고.
아 말고 붕장어 이데.
그래, 그, 그러니까 짠 거가 생을 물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고.
어, 아예 다, 다 먹는다. 먹어도 되는데.
아, 그, 절이고 누무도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근데 삶아 물라고 뭐 아예 삶아 먹어야 되고.
그래?
뭐 통째로 물라고 뭐.
장어는 야 <clears throat> 살살에 충이 있댄다.
미디엄 그런 거 있다 이거. 덮을까? 소스. 아? 그 소스 안 모자라나?
어, 약간
조금 덮을까? 반 스푼? 그 정도?
음, 맛있다.
아웅, 다 묻어. 아웅.
아, 너무 그랬나?
그런데 자, 입 짧다 이거 근데.
물어봐.
아, 저 라면 끓이러 가보시니까.
그러면 장은 이제 살은 이제 묶고 이제 대가리는 이제 파치라 파치 파 파치라 파
아, 뭔 냄새가 와 이라노?
그 입장어 아니고 곰장어 아니었어요?
곰장어도 했고 이 일반 이 붕장 이제서 이게 파치나면은
얘네 이빨 안 뾰족하나?
이게 보조강이 좀 많이 해. 근데 이
그 내 어렸을 때 장어 가죽 내가 만져봤는데 대가리는 없었는데.
어. 아, 이, 아, 그, 그런 것도, 그,
오, 아빠 그거 자꾸 떨잖아.
곰장어도 벗기가 했고, 붕장어도 그때 많이 벗기하고 이 수출 많이 했다. 그래, 대가리 이게 남는다, 이가. 어?
응.
대가리를 장에 가면은 할매들이 요만한 한 이백 원, 삼백 원 이주고 팔았거든. 우리 딸,
우리 엄마도 옛날에 그 장, 그거 가져와갖고 막 해줬다.
딸기 다래 그,
응?
응.
이래 딱 한 거 해가지고 이백 원, 삼백 원 주고 팔았거든.
아빠 이거 개맛있다.
그러면 이제, 너 할머니가 어제는 가면은, 그, 옛날에는 이 시멘트 바닥도 잘 없었거든. 흙바닥이었지. 그 시멘트 바닥에 그걸 문대고 이제 장가 미끌미끌한 거 나오잖아.
응.
그게 미끌미끌 나야 이제 그게 빠져야 맛있거든.
음.
잘 굽히거든. 그리고 저
내가 안 추천했다.
그때 이제 아궁이 옆에 조금 이제 시멘트,
다 먹다 했다.
이건 뭐라 했냐, 찔리나?
그때는 시멘트도 귀했다. 요새는 시멘트 하지만은 그거 다 싹 비비갖고 내가 하얀 코 그거 다 누르 놓는 거. 그, 그 요새 뭐 섬유 뭐라고나 콜레스테롤도 아니고 뭐라고나 콜라겐 그런 걸 이제 전부 다 벗겨내야 되는 거야.
콜라겐.
점에, 점에, 점에.
음.
점액 점액질. 그래 대가리를 딱 벗겨내고 그 우리 이제 그 큰 솥에 이제 옛날에 아궁이에 밥을 했잖아. 가마솥에 밥을 하고 나면 그거 이제 그 뜸들인 불로 넣거든.
아.
그 밥이 확 끓고 나면은 이제 눈물이 나고 이제 솥뚜껑에서 눈물이 나고 이러면은 이제 불로 다 꺼비거든. 불로 확 대다가 불로 빼낸다고. 그러고 나서 이제 한 오 분 내지 이리 뜸을 들인다고. 뜸을 들이면서 이제 그 우리 갈비라고 그 소나, 소나무 이파리다가 그거를 한 두 번 넣는다고. 그럼 그게 이제 뜸이 들어가는 거거든. 그러면 밥 될 동안에 그거를 이제 딱 그래갖고 그게 이제 소나무 그 잎 그게 벌게 이다리가 타가고 그러면 이제 요, 요 부자, 부자 딱대기하고 끄집어내.
아.
부자 딱대기 뭔지 알아?
아니.
부지, 부지갱이.
뭐, 뭐시, 뭐, 부작작쟁이?
부지갱이. 부자 딱대기라고, 부자 딱대기라고 하거든, 우리는.
뭐, 이 긁어내는 거 아이가?
부, 부작대.
부작대기, 그 부자 딱대기라고 하거든.
아니, 제 같은 거 긁어내는 거 아이가?
그거 내는 그 다래, 다래가 따로 있고, 그 불, 불 이제 잘 안 댕기면 휘저어서 주는 거 있다가
불, 불 뒤집는 그 나무.
아, 그냥 아무 나무.
부지갱이.
그래, 부직갱이.
부지갱인데, 그거로 가지고 이제 싹 젖어. 그래갖고 불이 싹 피잖아. 그럼 그 위에 이제 우리 못대, 그 옛날 그 못대 있잖아, 못대. 고기 구운 못대, 그 철사된 거, 가는 철사된 거. 그 위에 대가리를 싹 이리 패갖고 올려. 그래, 그 양념을 싹 발라.
어허.
그래갖고 이리 굽고 저리 굽고 하면 거기 은근히 굽히 놓으면 있다가.
내 땡.
뭐라고 준 거 아이가?
내, 내 대가리.
치사하다.
뭐?
요 대가리 갖다 놓길래 내 뭐라고 준 줄 알았더만.
누가, 누가 묻은데?
지키라고 이제 <laughs> 나은이가.
누가? 아니, 어, 아니, 그게 이 대가리 한 개 씹으면 있다가, 거기서 단물이 쏙쏙쏙 나와.
아까가 딱 맛있게 구워줬더라.
계속 씹으면은. 그럼 밥 한 그릇 다 먹다 공개라. 이 대가리 한 개고.
아유.
그 당시에 진짜 못 먹고 못 살 때 아이가. 한번 씹으면 봐. 그, 아, 그것도 많다, 양이.
그 천천히 조금씩 씹어.
어, 조금 씹어봐. 그, 빼를 꼭꼭 씹으면 빼수, 빼수에서, 빼수에서 단물이 나온다, 그게.
막 씹다가 이빨에 찔리지 않겠지. 이빨이 그렇게 뾰족하진 않네.
응. 그 정도로 꼬시다 본데, 그게. 그거 계속 씹어야 빼수에서 단물이 꼭꼭 나온다, 그게. 따, 따, 단단한 물이. 에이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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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단물 안 오나? 나오나? 안 나오나?
내 헛두알이 요 부분이 있다,
응.
그 부분이 안 나는 것 같은데요.
아, 못 느끼겠나? 아니, 아니. 요, 고기 빼에서 달, 달콤한, 이제, 육즙이 나온다, 공개라.
안에 그 골수인가 그거일걸.
어, 골수 같은 게, 그런 게 나온다, 공개라. 그러니까 요 굽어서 안 나오나 모르는데 하다, 아빠는 옛날에 그, 그, 딱, 할머니가 그 갈비불에 구워주면, 그러고 딱 그게 나와. 그러면 그때 백 원인가 이백 원 주고 한 개 사오면은, 그래 한 살무.
음.
뭐, 내가 한 거 먹으면 뭐.
아이고, 우리 그 저기 뭐 딸기 다래 있잖아. 야생화 딸기 다래 그 작은 다래 그 이제 그러면 한 서른 개쯤 돼 대가리가.
음, 음, 음.
응.
이 작은 대가리가 작은 그 대가리가.
그땐 제가 알도 작은 거 아니야 큰 거다.
아니다, 그때 작았다. 큰 거는 큰 거는 오히려 맛이 없어. 우리 엄마 사온 거는 작은 거 있다가 이보다 더 작아서 사고 못대에 구우면 한 일곱 개 여덟 개 굽어서 한번 구워지게.
갑자기
참깨랑 맛 없다며.
그래서 요새 뭐 한국의
참, 아, 참깨가.
참깨였어?
맛인가 그, 그, 그 최불암 선생님이 때문에 사는 거 있다가 그거 보면은 옛날에는 진짜 투박하게 이름 먹는 건데 요즘 와서 이제 사람들이 찾잖아, 그냥.
응.
아유, 이뻐라.
맛기행인가 뭐 한국 맛기행인가 있다가
엄마, 엄마 우리 달래 머리가 이만해.
안 씹혀.
시끄러 알고
안 씹힌다고.
그게 아침에 내도 싶는데
내 혼자 끓여왔는데.
그, 떨리게 무서워 안 씹힌다.
그게 조금 중요한 딱 한 개 이거 있다가 딱 골라가고 이러고 이러고 밥 한 그릇 먹자고 이러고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. 물론, 물론 양념맛도 양념맛도 있겠지, 그죠? 음, 고소해. 음, 음, 음.
닭이 없어.
네, 맛있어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어. 식구들 다 먹이고 오늘 장어 이 킬로그램 샀더만은 식구들 다 먹이난키라 내 묵기 모자라서 소주 한 잔 할 게 없어서 참 삼겹살 한 개 구워 먹습니다. 불이.